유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 지파 사람들을 요한에게 보내어 당신은 누구요? 하고 물어보게 하였다. 그때 요한의 증거는 이러하였다. 그는 거절하지 않고 고백하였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오 하고 그는 고백하였다. 그들이 다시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당신이 누구란 말이오? 엘리야요? 요한은 아니요 하고 대답하였다. 당신은 그 예언자요? 하고 그들이 물으니 요한은 아니요 하고 대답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말하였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란 말이오? 우리를 보낸 사람에게 대답할 말을 좀 해주시오. 당신은 자신을 무엇라고 말하시오? 요한이 대답하였다. 예언자 이사야가 말한 대로 나는 광야에서 외치는 이의 소리요. 너희는 주님의 길을 곧게 하여라 하고 말이오. 그들은 바리새파 사람들이 보낸 사람들이었다. 그들이 또 요한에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오 엘리야도 아니오 그 예언자도 아니면 어찌하여 세례를 주시오? 요한이 대답하였다. 나는 물로 세례를 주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이가 한 분 서 계시오. 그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이지만 나는 그분의 신발끈 풀 만한 자격도 없소. 이것이 요한이 세례를 주던 요단강 건너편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다.
오늘 성경 본문에서는 바리새인들이 그 요한에게 찾아와서 이야기하기를 왜 당신은 그리스도도 아니면서 세례를 줍니까? 하고 그 이야기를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요한이 하는 대답이 나는 물로 세례를 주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이가 한 분 서 계시오. 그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이지만 나는 그분의 신발끈을 풀 만한 자격도 없소 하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니까 요한이 하고 있는 이야기는 너희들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내일 우리가 살펴볼 내용들을 살펴보면 요한조차도 예수님에 대하여 정확히 다 잘 알고 있지는 못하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돼요. 그래서 요한도 그의 제자들을 예수님에게 보내서 예수님의 정체를 알아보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죠. 우리 예수님 다 잘 몰라요. 우리가 정확히 다 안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또 그분은 오늘 우리를 너무나 잘 알지만 우리는 그분을 정확히 알지 못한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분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모르는 그 예수님이 사실은 오늘 우리 한가운데 있는 분이십니다. 이제 요한은 계속해서 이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요. 너무나 평범한 예수님, 예수님의 임재는 우리에게 뭔가 특별한 상황 그리고 특별한 경험들을 우리에게 주지 않습니다. 그냥 늘 평범해요. 오늘도 하루 그냥 아침에 해가 떴고요. 해가 서쪽에서 뜰 일은 전혀 없어요. 예수님 우리 가운데 계신다고 해가 서쪽에서 뜨지 않습니다. 늘 평범하죠. 그리고 늘 막히는 지하철역, 또 똑같은 출근, 똑같은 일을 반복하다가 또 저녁을 맞이하게 되는 오늘 하루가 여러분, 그런 날이 예수님이 계시는 날입니다. 그 평범한 날에 도저히 오늘 우리가 내 삶에 예수님 와 계시는지 알지 못하는 그 날에 예수님 우리 가운데 와 계시는 거예요. 왜 내 삶에는 이렇게 은혜가 없고 또 이렇게 뭔가 천국을 경험하지 못하고 하나님 없는 것 같은 삶을 살아갈까요? 왜 그럴까요? 그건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 아니에요. 심지어는 여러 가지 불행과 또 어려운 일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벌어질 때에 우리는 그 생각하죠. 하나님이 내 삶에 안 계신가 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생각을 좀 바꿔야 돼요. 그게 아니고 내가 못 알아보고 있구나. 분명히 내 옆에 계시는 그 주님을 내가 인식하지 못하고 있구나 하는 그 문제인 거죠. 요한도 지금 바리새인들에게 이 사실을 일깨워 주는 거거든요. 당신이 그리스도입니까? 그리스도도 아닌데 왜 세례를 줍니까? 하는 질문에 대하여 요한은 뭐라고 얘기를 하면 그걸 바로 일깨워 줍니다. 우리의 삶, 우리의 일상, 우리의 주변에 여전히 그리스도께서 와 계시다는 사실, 그리스도의 임재하심, 그걸 왜 깨닫지 못하는가 하는 것이죠. 우리 같은 지금 오류에 빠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이 뒤집어져도 어떤 어려움들이 있다 해도 주님은 지금 여러분 곁에 계십니다. 어떤 분이 그런 이야기, 뭐 실제 얘기라기보다도 하나의 이제 예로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드린 건데, 지구가 둥글잖아요. 둥근 특징이 있다 보니까 내가 왼쪽으로 이렇게 딱 돌아서서 예수님을 찾아요. 예수님은 바로 우리의 오른쪽에 계시거든요. 내가 왼쪽을 향하여 예수님을 찾으면 지구가 둥그니까 어떻습니까? 지구를 한 바퀴 돌아야 여기 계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되잖아요. 역설적이게도 이 얘기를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 역설적이게도 주님이 가장 멀다고 느껴지는 바로 그 순간에, 엄청 멀죠. 지구 한 바퀴를 돌았으니 사실은 그때가 주님이 가장 가까이 계시는 때라는 거예요.
우리 주님 어디 계시나? 지금 우리 주변에 계십니다. 계시고 안 계시고가 아니라 그분이 하셨던 약속 때문에 분명히 우리 주변에 계시는데 내가 깨닫냐 깨닫지 못하느냐의 문제죠. 너희 가운데 계시는, 우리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이로써 우리 주님이 와 계십니다. 여러분 그 사실 믿으면 오늘 조금 힘들고 어려운 일, 아니면 지겹고 주님의 임재를 못 느꼈던 나의 삶을 다시 돌아볼 수 있는 인사이트가 그 안에 있죠. 오늘 우리 삶을 한 번만 더 돌아봅시다.